모두 다 풀었지? 검사한다. 자, 여기 있습니다. 모두 시험지 잘 보고 집에 가십시오. 아, 진짜. 내 성적표 뭐야? 어, 이러다 엄마한테 혼나겠는데. 그니까. 맞아. 그니까. 크크크크. 역시 나는 일 등이야. 토치는 좋겠다. 일 등만 받아서. 집에 가세요. 모두 집에 도착한 후. 엄마! 응? 아들, 무슨 일이야? 저 오늘 시험 백 점 받았습니다. 와, 진짜 잘했어. 학교에 급식 시간 중 친구들은 복수를 계획한다. 얘들아, 복수해야지. 어떻게 복수하지? 토치로 혼내주는 거야. 와우, 그게 좋겠어. 상황극이니까 아마 괜찮겠지? 맞아, 상황극이니 괜찮아. 일 일 후. 야! 왜? 너 맨날 백 점 받는다며? 그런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? 머리 박치기! 으아! 형님, 뭐 하십니까? 어, 너무 화나서 머리 박치기를 날린 것뿐이야. 오, 그가 잘 됐다. 얘들아, 가자. 스물두 시간 후. 얘들아. 네? 저희를 불렀습니까? 너희들이 토치를 혼내줬니? 네, 맞습니다. 너희들은 안 되겠군. 무슨 소리죠? 선생님을 따라오렴. 저희가 무슨 잘못 있는 걸까요? 아니, 그게 아니라 너희들이 토치를 혼낸 줄도 알고 제가 무슨 잘못했는지 말해줘. 어, 왜냐하면 너희들이 토치를 혼내줬으니까 따라와. 네. 선생님을 따라간 후 교장실에 갈까? 네. 안 가면 혼난다. 이분이 바로 교장 선생님이셔. 과연 친구들의 운명은 어떻게 됩니까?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십시오.